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법률사, 법률사무소 Y를 운영하고 있는 연취현 변호사입니다. 어, 저는 생명 존중 활동을 좀 하고 있고, 어, 여성, 어, 너무 과도해진 여성운동을 <laughs> 대표해서 하나님의 길에 맞는 여성운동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예, 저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저는 다시 생각해보면 보면, 보면 볼수록 예수님이 저희 어린 시절 함께 하셨던 기억들이 늘 있어요. 그런데 이성이 자라면서 어, 진짜 판단 없이 내가 이성 있는데 판단 없이 이렇게 믿는 것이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철학책 같은 거 혼자 읽으면서 내 이성으로 어, 신앙을 점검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음, 무신론 책들 읽으면서 내 논리로는 설득이 안 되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는 몸부림을 쳤는데 그때 당시에 저한테 신앙 멘토가 따로 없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괴로워하면서 교회를 떠났던 시기가 한 이십 년 정도 있었습니다. 어, 이십 년 동안 음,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고 찾고 싶었고, 그렇지 않다면 대안이 있다면 대안을 찾고 싶었는데 결국 대안을 찾지 못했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시고 계시다면 저를 좀 만나달라고 다시 찾는 시간이 또 십 년 동안 있었고요. 어, 정말 감사하게도 어, 결혼하고 다시 가정을 꾸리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서 지금까지 어, 십 년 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변호사직밖에 가진 게 없는 사람 같았어요. 제가 결혼하고 아이 낳고 그냥 애기 엄마 됐거든요. 어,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사실 예상치 못하게 휴직 기간, 강제 휴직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마음이 정말 외로웠고 세상에서 낙오된 것 같은, 창밖에 아기를 눕혀놓고 창밖에 나무가 흔들리는 걸 볼 때 눈물이 떨어지는, 어, 전혀 예상치 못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휴직의 기간이 괴로웠어요. 세상에서 혼자 있는 것 같고, 어, 그때 하나님께 제가 하나님의 변호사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왜 그런 마음을 가졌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가진 게 그거밖에 없고, 하나님을 만난 너무, 다시 만난 너무 기쁨에 하나님께 제가 가진 좋은 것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했는데, 어, 근데 의외로 하나님이 어, 너무 고맙다 이렇게 안 해주시고 오히려 제 마음 가운데 아니지, 이런 마음 되게 교만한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마치 하나님께 선물로 드리듯이 제 자격증을 하나님 제가 드릴게요. 어, 제가 왔어요. 막 자랑하듯이 과시하듯이 이런 마음이 들어서 오히려 그때 애기 겨우 재워놓고 철야기도 갔다가 회개하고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변호사 자격증 따위는 하나님 앞에 정말 유명하고 큰 변호사들이 많이 있는데 어쩌면 크게 의미가 없는 거일 수도 있다. 하나님 앞에는 먼저 나의 존재가 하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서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마음을 많이 주셔서 오랫동안 제가 변호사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보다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을 회복하는 시간이 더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변호사, 크리스천 변호사한테 기대하는 역할이, 저는 예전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조금 교회에 헌금 조금 많이 하고 <laughs> 교회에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 조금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또 법률 자문이 교회에 사건이 생기거나 하면 도움을 드리는 정도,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조금 더 챙겨드리는 정도의 변호사가 아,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회에 갔을 때 우리 교회에서는 변호사로서의 역할을 기대하지 않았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변호사인데 아무도 제가 변호사라는 걸 주변에 알리지 않았고 오히려 보호해 주셨고, 저는 정말 거의 몸빼바지, <laughs> 몸빼바지 입고 가는 수준으로 사무실에서 예배를 드려도 너무 자유롭게 예배를 드렸는데, 아마 그 시기가 성도로서 어린아이잖아요. 아직 성도로서는. 그래서 그 어린아이 신앙이 자라도록 배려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저는 그냥 하나님과 일대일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앙이 성장할 수 있는 기간을 가졌고요. 그러면서 제 신앙이 충분히 성장하면서 변호사로서의 어떤 아이덴티티가 교회 안에서도 생기게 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교회 이제 생명 존중 활동을 하기 전까지 우리 교회에는 제가 변호사인 걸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어, 교회에서 한번 어, 강단에 선 일이 있었는데 그때 목사님이 이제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렇게 하고 소개를 해주실 정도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큰 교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제가 이런 활동을 하게 된 데는 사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제일 컸습니다. 제일 먼저는 제가 엄마가 되었다는 것인데요. 첫째 아이를 낳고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첫째 아이를 가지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음, 제가 어렸을 때 교회 안에서 그 행복했던 그 행복을, 순수한 행복을 이 아이에게도 전해주고 싶은데 교회 학교가 다 죽어가고 있는데, 어, 교회 학교가 아, 잘 살아있는 교회에서 이 아이가 교, 교회 교육을, 성경 교육을 받도록 해주고 싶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러면서 음, 첫째 아이를 낳고 하나님을 만났고, 또 둘째 아이를 가질 때는 하나님께서 둘째를 주시겠다라는 꿈을 주셔서 제가 남편한테 말했고 실제로 아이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태초부터 너를 알았다 라는 그 말씀이 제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는 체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엄마로서 어, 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대언하는 역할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사 장 십 절 말씀 가운데 핏소리라는 단어를 들으면서 이 말씀의 망치로 맞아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제 관절과 골수가 쪼개지는 듯이 온몸이 찌릿하도록 하나님께서 어, 그 핏소리를 안타까워하고 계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저도 사실 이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제 낙태죄에 대해서 없어져야 된다는 사회적 흐름을 알았고, 제 주변의 여자 변호사들도 제가 이런 활동을 할 때 왜 그런 걸 해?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너무 명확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벨의 피를 받았던 땅의 핏소리가 괴로우셨고, 우리 땅에 맺혀있는 핏소리를 씻어야 하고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마음을 누군가는 공유하면서 기도해야 하는데 그것을 외칠 사람이 필요하다는 마음을 주셨고요. 음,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진 못하더라도 그런 사람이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다면 해야겠다. 그렇지 않다면 정말 돌들이라도 시켜서 일을 시키실 텐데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이 일을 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일이라고 믿으면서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성도로서 정확한 정체성을 가지기 전까지는 오히려 변호사로서의 정체성이 신앙과 배치되는 일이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사회에서 나의 직업을 열심히 사는 것, 그것이 직업을 가진 사람의 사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어, 신앙인으로서 저의 가치관이 명확해지고 나니까 세상의 법을 바라보는 시각이 좀 바뀌게 되었고, 이전에는 하지 않아도 될 말, 하지 어, 않아도 되는 활동들에 대해서 좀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는 변호사들이 워낙 많아진 시대이기 때문에 변호사한테 어떤 사회 문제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야 한다거나 그걸 묻거나 어, 그렇게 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고, 오히려 말을 하면 뭔가 의도가 있는 것처럼 보는 시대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도 이런 활동을 할 때 다른 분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런 활동을 하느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어, 오히려 이런 활동이 하는 게 변호사로서는 어, 직업적으로는 손해일 수도 있는 상황에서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목소리가 있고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다면 변호사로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대언하는 대리인으로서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 저의 직업을 가진 자로서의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로서의 직업윤리가 성도로서의 직업윤리와 완전히 맞닿아지도록 하는 것이 사실 저의 꿈이기도 합니다. 네, 첫 번째는 크리스찬 변호사로서의 시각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법의 원천은 저는 하나님의 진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 안에서 이 법이 합당한가 또 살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법을 그냥 있는 것을 지키자가 아니라 이 법에 합당한가를 살펴본다면 그 부분에서 한 번 더 저의 법을 보는 시각이 걸러지기도 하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사실 법의 기준은 최초의 뭐 법의 기준은 자연법에 가깝거든요. 그 자연법에 비추어서 볼 때 이 법이 합당한가 또 한 번 더 평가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우리나라의 지금 법의 행태가 굉장히 강제성이 강하고 법이 너무 많아지고 있다. 이런 것이 법률가들이, 크리스찬 변호사들이 목소리를 높이게 되는 이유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법이 우리가 자연적으로 지켜지지 않았던 질서를 유지하는 차원의, 그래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질서를 위반한 사람들을 처벌하는 법이었을 때의 기능과, 그렇지 않고 어, 소외된 계층의 권리를 보장해주고 그것을 보장해주지 않으면 처벌했을 때의 법은 서로 약간 상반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소외된 사람들의 권리라고 해서 무제한 보호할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자유를 보호하는 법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어, 자유를 제한하는 그런 비례가 적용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것이 어디까지가 합당한 것인지가 적용되어야 하고, 이것이 이제 법률적으로는 비례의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과도하게 적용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이 비례의 원칙을 넘어서서 개인의 자유를 너무 무제한하게 주장하게 되면 반대로 이 처벌을 면하기 위해서 어, 내가 처벌만을 면하기 위해서 법을 회피하는 흐름이 생기고, 그러면서 법이 없다면 다른 재단할 기준이 없어지는, 나는 도덕과 양심의 기준이 없이 법에 위반하지만 않으면 문제가 안 돼. 그래서 사람들의 죄책감이 완전히 지워져 버리는 이상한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법의 본래의 기능, 그러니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기능에서 법의 본질을 살펴야 하고요. 그 이외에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면서 소외되는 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기능은 보조적인 기능에 불과하다는 것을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제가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이유는 이 법이 법을 통해서 권리의 보장을 강제하기 때문입니다. 법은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법제화 운동을 하시는 이유가 법에 들어가는 상징성 때문이기도 한데요. 법은 한번 정해지고 나면 바꾸기가 굉장히 어려운 규범이거든요. 그냥 단순한 윤리규범이나, 윤리규범이나 도덕규범이 아닙니다. 그래서 법으로 한번 권리가 주어진 것을 다시 박탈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또 그 권리로 주어진 것이 침해되는 경우에 처벌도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별금지법은 사실 개별 차별금지법이 이미 많이 있고, 어, 저는 이제 배려 내지 배려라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그것을 권리로 주장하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물 흐르듯이 순리처럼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면 그게 불쾌하지 않는 것이 정상입니다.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이 제대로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흘려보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억지로 해왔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그것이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사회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 음, 크리스찬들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회에 아직 소외된 계층이 있다면 그분들을 그냥 억지로 의무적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그대로 흘려보낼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하는 것이 사실은 크리스찬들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 교회에 아직도 은혜와 복만을 갈구하는 신앙이 더욱 주류가 되어 있는 것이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쩌면 변호사로서 어, 남들이 안 가는 길에 가까운 길을 가는 이유가 제가 사회적으로 엄청 성공한 변호사가 아닐 수, 아니기 때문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한국 교회는 하나님의 복이 사회적인 성공이나 부를 통해서 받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흐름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저는 내려놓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것을 버리는 사랑이고, 내 것을 더 버릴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채워지는 것이 정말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고, 그것이 인격의 성숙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앙 인격이 성숙하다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을 더 많이 버릴 수 있을 때여야 하는데, 우리 한국 교회가 그 길로 갈 수, 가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좀 가질 때가 있습니다. 자무실에서 사실 첫 신앙을 시작했는데, 자무실에서 말씀이 너무 달고 맛있으니까 말씀을 막 듣고 싶은데 아기가 울잖아요. 아기한테 화를 내면서 어, 말씀을 한 자라도 더 적으려고 화내던 순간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일까?
예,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이 아이한테 흘려보내는 순간이고 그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오히려 더 달게 그 사랑의 통로를 통해서 나에게 들어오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음, 네, 제가 많은 분들께 우리나라가 너무 악해서 불시험이 내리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 <laughs> 왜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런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어, 제가 실제로 이제 범죄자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저도 너무 좌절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어, 사랑의 씨앗도 없을 때가, 양심의 문을 두드리고 두드려도 양심이 열리지 않는다고 느끼는 범죄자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유일한 희망이 있다면 복음과 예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로운 영혼에 계속해서 사랑의 빛을 전하려고 노력하고 그 외로움을 어떻게 견디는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그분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어, 시설 안에서 성경을 읽었다면서 저한테 감사의 편지를 보내주실 때가 있거든요. 여전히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복음이구나, 예수님만이 우리의 희망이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세상이 악할수록 우리는 오히려 그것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잖아요. 어, 우리가 빛을 발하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나아갈 때 어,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걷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광야 가운데 많은 백성들이 죽어가게 하셨지만, 그렇지만 그 다음 세대가 가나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우리에게 가나안을 주신다면 광야의 생활을 어, 여기서 만족하지 말고, 여기서 너무 사람들이 악하다고 불평불만하면서 하나님께 어, 왜 나를 여기에 두었는지 불, 불평하지 아니하고 가나안을 바라보는 신앙을 한다면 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더 큰 희망과 축복을 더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